갤러리 제이의 괌 골프여행 마지막 편, 오늘은 레오팔레스 리조트로 떠나보겠습니다. 레오팔레스 리조트의 가장 큰 자랑은 바로 국제적인 규모의 골프 코스라는 것입니다. 총 삼십육 홀로 설계되었지만 이천이십오 년 현재는 이십칠 홀로 세 개의 코스만 운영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골퍼 잭 니클라우스와 아놀드 파머가 각각 설계한 코스로 유명합니다. 넓은 페어웨이와 울창한 수목이 어우러져 괌의 자연을 만끽할 수 있고, 전략적으로 배치된 벙커들은 티샷과 세컨샷에 긴장감을 주며 초보자부터 상급자까지 다양한 난이도를 경험하게 합니다. 게다가 카트가 페어웨이까지 진입이 가능해 편안하게 라운드 하실 수 있습니다. 코스 곳곳에는 꽃들이 예쁘게 피어 있어 라운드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남성 플레이어의 경우 계곡이나 해저드를 넘겨야 하는 홀이 많아 도전적이지만 레이디 티는 상대적으로 난도가 높지 않아 라벨을 노려볼 수 있습니다. 특히 오키드 코스는 한국의 산악형 골프장을 떠올리게 할 만큼 up down이 심하고 긴 내리막 홀이 많아 라운드의 재미와 긴장감을 더해줍니다. 무엇보다도 괌의 푸른 하늘과 열대자연이 어우러진 풍경 속 라운드는 레오팔레스 골프장이 선사하는 가장 특별한 순간입니다. 레오팔레스 리조트 호텔은 가족 단위 여행객부터 골프 관광객까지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다양한 객실 타입을 갖추고 있습니다. 넓고 쾌적해 편안한 분위기를 제공하는 프리미엄 룸, 거실과 다이닝 공간을 분리하여 보다 넓게 이용 가능한 럭셔리 룸, 그리고 장기 체류가 가능한 콘도형 레지던스까지 마련되어 있어 여행 목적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메달리온 룸을 이용하는 투숙객은 메달리온 라운지에서 continental 조식과 이브닝 칵테일을 즐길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레오팔레스 리조트는 단순히 골프와 숙박만을 위한 공간이 아닙니다. 수영장, 피트니스 클럽, 탁구대, 볼링장, 당구장 등 다양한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골프는 물론 여러 가지 스포츠를 즐길 수 있겠죠? 또한 리조트 내에는 여러 레스토랑과 카페가 있어서 서양식, 현지식, 바베큐까지 다양한 미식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레오팔레스 리조트 골프여행의 가장 큰 장점은 올인원이라는 점입니다. 골프장, 숙소, 레스토랑, 부대시설이 모두 한 공간에 모여 있어 별도의 이동 없이 하루 종일 리조트 안에서 편리하게 골프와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공항까지 차로 이십오 분 거리, 투몬 중심가까지 삼십 분 거리로 접근성이 좋은 편입니다.
레오팔레스 호텔에서는 투숙객 전용 셔틀버스를 운영해 마이크로네시아몰까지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일일 패스는 일 인당 오 달러로 시내 쇼핑과 관광도 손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 가성비 또한 우수하여 합리적인 가격에 국제적 수준의 골프와 리조트 숙박을 동시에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이 큰 매력입니다. 물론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리조트가 관광지와는 조금 떨어져 있어 외부 관광을 하려면 차량 이동이 필요합니다. 대부분의 시간을 리조트 안에서 보내다 보니 괌 특유의 현지 문화나 시내의 활기찬 분위기를 느끼지 못하는 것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하지만 아쉬운 점이 있더라도 푸른 하늘과 아름다운 자연 속 라운드는 그 모든 것을 잊게 만듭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괌 전체 면적의 일 퍼센트를 차지하는 규모의 레오팔레스 리조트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조금 부족한 점이 있었더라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에도 즐거운 골프여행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